기운이 없어서 제대로 얘기도 못하고 좋아하는 걸 할 수가 없으니까 웃음이 없죠. 근골력이 쇠약하니까 그야말로 보기에도 흉측스러울 정도로 피골이 상쟁하고, 그렇다고 해서 금방 죽는 것은 아닌데 많은 환자들이 자기가 죽게 되는구나 이런 공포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먹고 마시지를 못해요. 모든 것이 악순환이죠. 기운이 없어서 눈 떴다 잤다 눈 떴다 이러는 거지 제대로 깊은 수면을 못 자죠. 힘이 없는 거야. 눈꺼풀을 올리고 내리는 것도 힘이 있어야 돼. 죽게 되는 것도 이 심장이 그냥 너무 약해가지고 뛰지를 제대로 하는 거야. 영양 부족도 있고 본인 의지력이 전혀 없으니까 복합적으로 해서 모든 기관이 기능을 점점 점점 상실해가는 거야. 팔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한 발 차지고 기운이 없으니까 호소도 못해. 너무 이제 죽음에 가까우면 통증약을 쓰고 주사로 몰핀 계통약을 쓰고 하는데 임종에 가까워오면은 환자들이 거의 기진맥진한 상태라고 생각하면 돼요. 정말 그 안타까운 보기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우리 오감 중에 청력은 죽기 직전까지 눈도 감고 움직이지도 않고 이렇게 했어도 듣는 건 다 들어. 그런 분 앞에서 말을 함부로 했다가는 큰일 나.
확 나고요. 막 창피하고 나 살려주세요라고 합니다. 그냥 주물러 주세요라고 합니다. 그거를 5, 6년 동안 했어요. 침을 맞고요. 뭘 하고 아무리 해도 안 됐어요. 근데 저희 걸 딱 먹고 3개월 만에 찌릿한 거예요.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는 틀린 거예요. 이게 핏줄이 살아서 다시 제자리 돌아가는 느낌이 딱 온 거예요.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펑펑 울었어요, 혼자. 왜? 사회생활 못하니까요. 가정도 그렇고 모든 게 힘들어지지 않았어요. 제가 오로지 아무도 없는 사무실에서 PC 앞에 있는 게 저한테는 행복한 시간이었고 저녁 6시 이후가 저한테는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 저였어요. 저희 어머니도 나죠. 그래서 지금은 아차산에 올라가면 사랑플러스 정형외과 원장님이, 이건 정형외과 원장님 이재호 원장님이라고 인터넷 유튜브 치시면 나오십니다. 그분이 관절죽은 그분이 딱 이 단어처럼 얘기합니다. 정형외과 가서도 안 되는 거를 음식으로 치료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재호 원장님. 저희 거가 그 사랑플러스 원장님이 57년생이죠. 이게 아무리 수술해도 안 되는데 저희 거를 드시고 3개월 만에 아차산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가 힘든데 내려올 때 그냥 내려옵니다.
띡띡띡 무릎에 이렇게 딱 하면 뚝뚝뚝 소리가 났어. 근데 저는 지금 죄송하지만 기초대사량이요 30대, 40대 초반이에요. 저녁 때 일부러 라면을 11시, 12시에 계란 불고 못 불고 막 먹어도 아침에 일어나면 어? 젊은 애들처럼 내가 어제 그렇게 먹었나? 부대낀 거 없고 잠도 푹 자고.
맞아요.
저희 거는 잠 푹 자는 거, 소화 잘 되는 거, 그 다음에 이게 혈액순환 잘 되는 거, 그러면서 몸 안에 있는 모든 염증을 그대로 2주, 3주, 4주 계속 없애줄 수 있는 부분을 저희는 갖추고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홍해걸 아시죠? 홍해걸.
네.
그분도 아스피린 드시더라고요. 이시영 박사님 아시죠? 이시영. 이시영 박사님도 좋아. 오메가3 꼭 달라. 인정합니다. 근데 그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보다 더 뛰어난 미국 대체의학의 로버트 로엔 박사와 심혈관 분야의 1인자인 시나트라 박사가 아예 시나트라 박사는 저희 물질 갖고 롱지비티라는 제품을 만들었고요. 이 자료에 저희 시폴리노 시놀, 시폴리노 카프를 등재를 시켰습니다. 전 세계 의사 박사들, 과학자들이 다 볼 수 있는 잡지에 저희 물질이 오메가3 아스피린 다음에 우리 시폴리노 카프다라고 로버트 로엔 박사는 두 개를 합친 거와 똑같다라고까지도 얘기를 합니다.
제가 봐도 우리 물질이 대단하다. 그러면은 자 사진을 한번 보자는 거야. 과연 이 물질이 정말 좋다는데 어떻게 모습이 변화하고 또 이 물질을 먹고 어떻게 표현이 됐을까, 표출이 됐을까 하는 것을 우리는 직접 한번 사진을 통해 보자. 자, 사진은 이영호 박사님의 지인을 통해서 1년 전에 활용을 하라고 실제적으로 저희들한테 자료로 안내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분을 보면은 술병도 이렇게 좀 있고 좀 웃기는 웃는데 조금 저처럼 단말 정도는 이제 비교를 하면 안 되겠죠. 옛날에 제가 이 모습이었어요. 사실 이 모습이었어요. 술도 많이 먹었어요. 근데 저는 독주를 나 혼자는 먹진 않아요. 많이 모이면은 많이 먹어요. 술은 절대 안 줘요, 너한테. 그런데 이런 모습이 어떻게 보였을까? 언제부터 적었어요? 2023년 4월 달에 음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한 4개월 만에 모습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예, 모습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모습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것은 특히나 뭐 안경은 당연히 없으면 요 지금 요게 없어졌어요, 거의. 그렇죠? 없어지고 요 턱 없어졌죠. 예, 입술은 더 도톰해졌어. 그리고 턱은 쫄깃한 턱이 아주 야해졌어. 그리고 이게 지금 이쪽이 볼이 지금 다 올라간 상태죠. 이 4개월을 먹었는데 이 정도면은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자, 이것이 다음에 1년이 됐을 때는 어떨까? 한번 보자고요. 1년 되면. 1년 됐으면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놀라지 않아요? 이 정도로 슬림해지고 피부가 정말 미끄러져 우리가 봐도 너무 뭐가 빛이 난다고 그래야 되죠? 아, 이렇게 변할 수 있다. 그러면 나는 1년 동안 먹으면 이 정도 된다면 이게 요요 현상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 물질은 아무리 먹어도 요요 현상이 부작용이 없고 독성이 없기 때문에 요요 현상은 전혀 없다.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 이걸 먹으면 배가 고파요. 왜? 소화를 잘 시켜요. 이 딜리버런스를 먹고 나면 소화도 잘 될 뿐더러 숙면도 잘 취하니까 소화력이 좋아지니까 대사 능력이 좋아져야 돼요. 기초 대사량이 늘어나기 시작하고 대사가 엄청난 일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1년 동안에 이렇게 태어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이 제품에 대해서 매력을 느껴야 안 느껴요?
느껴요.
엄청난 느껴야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말로서 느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할 필요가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은 비공인이요. 비공인인데 정말 공인은 어떤 사람이 우리 회사에 또 한번 방문을 하고 직접 이영호 박사의 지인으로 둬서 세계적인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분이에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인의 이 난도 보내주신 분이에요. 이 난도 실제로 저 앞에 보면은 하나인의 지금도 내가 볼 때는 우리 하나인과 같이 더불어 가지 않겠느냐, 이 생명이. 앞으로 이 난은 우리와 더불어 갈 것 같아요. 언제까지? 우리 회사가 존재할 때까지. 그럼 우리도 존재할 때까지는 함께 갈 수 있는 동반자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우리 나는 아침에 출근하면은 저 난을 꼭 보고 들어와요. 여러분 문 열면은 그냥 들어와요? 저는 나는 그게 보여요. 저 난이 눈에 띄어요. 늘 저 난한테 가슴으로 나 또 왔어 하고 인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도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럼 이분이 누가 과연 보내줬냐? 이분이에요. 자, 일본의 총리예요. 93대 하토야마라는 일본 총리입니다. 그 우리나라로 하면 대통령이죠. 맞아요. 국가원수죠. 근데 이분이 실제 이렇게 힘들었어요. 그런데 70일 먹고 나더니 저렇게 변해버렸어요. 그럼 이분이 총리가 맹책이 뭐가 답답해서 이 물질을 먹어서 좋아진 것을 안내하겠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정말 저는 여러분들이 많은 생각도 해보지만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국가원수가 우리 국민들도 이걸 먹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안 해봤겠어요? 당연히 해봤겠죠. 그래서 일본에서 판매할 거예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이 지금 그다음에 이 사람이 공간일 수도 있잖아요. 아, 이 사람들이 보고 이걸 어떻게 이 사진을 입수를 했을까 이런 생각 들잖아요. 실제로 우리 회장님한테 와서 사인도 해주고 이걸 좀 활용하라고 다 해주고 갔죠. 네. 자, 그러면은 이분이 누구예요? 이영우 박사예요. 이분이 누구예요? 총리죠. 하다못해 총리인데 6개 총리가 이게 뭘 들었어요? 딜리버런스. 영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딜리버런스를 들었죠. 이렇게 사진도 명백하게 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국에 왔을 때 이렇게 영호 박사님하고 뭐를 들었어요? 치약을 들고 있습니다. 우리 치약이 최근에 나온 거죠? 네, 최근에 상품을 들어서 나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좀 더 여러분 받아들이기가 그냥 받아들이지 말고 무려 이 딜리버런스를 먹고 내 몸으로 음용이 되어서 내가 이렇게 변할 수 있고, 우리 카프 물질은 뭐라 했어요? 부작용도 없고 독성도 없지만 특히나 노화되거나 손상된 세포를 빨리 정상세포로 바꿔내는 물질이라는 것.
딜리버런스 K를 제가 이 한방으로 돼가 있는 걸 알고 끓여서 커피포트에 뚜껑을 열고 끓여야 돼요. 그래서 물을 적절하게 한 200cc 정도 해서 두 번 정도 먹으면 되거든요. 자기 전에 이렇게 먹으면 우리가 완전히 딜리버런스 K로 내가 주치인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간, 간,
첫째, 간이 한 80% 회복이 되다 보니까 제가 눈이 좋아져갖고 안경을 벗었어요.
좋아집니다.
저도요.
예.
안경 벗었어요.
안경 벗었고.
안경 벗은 사람 많아요.
저는 걸음을 못 걸었어요. 양쪽 다 수술하자 하는데 지금은 이렇습니다. 예. 그리고 밤마다 이래가 아니고 하늘을 봐버려요. 그러니까 막 난리 난 거예요. 골프가 안 되겠다 이러는 거예요. 아가씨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지금 내가 이렇게 해갖고 아주 난처해갖고 휴게실에 와가 있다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김 사장 여기에 비아그라 들었나 이럽디다. 그래서 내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간이 좋아지니까 <clears throat> 피부가 좋아지고 혈관이 맑아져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꿈틀거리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좋아졌어요.
<laughs>
저는 한 4개월, 5개월 됐어요. 저도 걸으면 못 걸었어요. 우리 이제 김 사장이 내한테 소개했어요. 나 다리를 못 걷는데 끌고라도 오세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거 뭐 희한한 게 있는가 보다. 내가 끌고 왔다니까요. 끌고 질질 끌고.
근골격이 바로 섭니다. 그리고 근골격을 세워져가 있는 부분에 전부 다 염증이거든요. 얘가 염증을 전부 다 몸 바깥으로 끄잡는 예?
회사는 어디? 회사, 제조회사.
회사 여기요. 예, 제조하고 대한민국하고 해외하고 독점입니다.
저기 우리 파킨슨 그거 한번 보여드렸어요.
참 좋은 회사예요.
동영상.
어디
치매, 인지장애, 치매 환자들한테 아예 47개
모르지.
끝나고 얘기해.
우리 임상해 갖고 특허가 났는 게 치매 쪽으로 아예 이게 혈류 장벽을 뚫어보니까 바로 여기 하나 먹었는데 스물스물스물 지렁이 기가듯이 바로 들어가 버려요.
뭐 얘기하고 싶으니까 내가
여기 우리 사장님은 초창기에 오셔갖고 휠체어 까고 남편하고 여기 왔어요.
오,
그런데 지금 이러한 모습이에요.
교통사고 크게 났어요.
네.
아니, 그리고 저는 또 치매가 언니랑 제가 치매가 조금 초기 치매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먹으면 좋다 그래서 제가 이걸 먹고 좋아지고 나서 좋아지는 과정에서 교통사고가 크게 났어요. 저기 엔진이 다 박살이 날 정도로. 네, 그래서 시놀의 100배 유효 성분이 가지고 뭐 숙성 세포 보급물질이에요 이게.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3월 7일 날 작년에 휠체어 끌고 요 자리에 앉아가지고
우리 바꾸면 김 동생이 말씀 안 해도
총재님 이거 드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이 커피?
아닙니다. 커피 제가 한 잔 말아올게요. 요거 오늘 이제 이따가 설명하실 요겁니다.
오,
예, 예. 눈도 좋아지고 간도 좋아지고 오늘 총재님 오신다 해서 오늘 우리 회장님께서 특별 강연이십니다.
오, 예, 예.
예, 예.
그 김재영이라고 내가 제일 친한 친구가 김재영이. <laughs> 고등학교 때. 요즘 나이가 좀 49세인데,
요 드시면 속이 좀 편안하실 겁니다. 이 밤에 잠이 안 올 때 한 잔 딱 드시면 그냥 골아 떨어져요. 커피, 원두 커피 말아올까요?
저, 믹스커피.
아니면은 믹스 커피. 알겠습니다.
뭐 커피? 커피잔이 다 여기다 해놨어요.
근데 커피 드실 분 몇 분이십니까?
두 분이
피부 좋으시네.
몇 분이요?
두 분.
두 분?
난 그거 이제,
요즘 총재님 난립니다.
예.
건강 때문에.
그러면요.
예, 예.
주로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총재님 요 먼저 요 물질을 하나 넣기 전에 맛을 먼저 한번 보시고 요 한 방울 떨어뜨리는데 커피 맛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오늘 느껴보시라고요.
예, 예. 여기 선물 좀 주세요. 선물.
찬물을?
선물 좀 주시고.
예, 예, 알겠습니다. 먼저 한 모금 해보시고 커피 맛이 어떤지. 요만 느끼지? 이제 제가 또 딱 세 방울 떨어뜨렸어요. 한 모금 해보이소. 여기 딱 닿는 순간에 바로 에너지가 전사가 되고.
순환, 순환.
네, 순하지에. 아, 진짜 우리가 전부 다 귀한 음식 물론 몸속에 넣지만은 그
좋아진 거, 어? 마지막에 좋아진 거 한 번만 보시고, 요만큼 좋아져가지고 완전히 좋아진 거 한번 보세요.
아주 시너지는 이제 알겠는데, 시너지가 뭐 100% 합격되니까 또 얘기할 필요가 없어.
네. 그렇죠.
예.
이제 이렇게 좋아졌고, 이렇게 걸었으니까.
시너지는 뭐.
하여튼 이거 유튜브 치면 나오거든요. 좀 이따 강의 한번 들어보세요.
총재님, 요게 한 박스에 7개가 들었습니다. 우리 아까 식사 대접하신 회장님께서 이게 좋기는 좋은데 회장님께서 사모님이 오늘 여기 나오셨어요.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해서 거동이 불편하셨어요. 그래갖고 그 합병증으로 인해 갖고 이제 이 세상 마무리하고 하늘나라에 보낼 준비를 하는 즈음에 우리 부회장님께서 이게 김일성의 호 목에 우리나라의 남편의 패션 1인자 그렇게 만들어 놔놓고 현대백화점 강남 18개 매장에 패션 이렇게 하라고 패션입니다.
그 재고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거예요. 그래갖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여기 포기하는 시기였어요. 그러고 눈이 실명이 됐어요. 당뇨에다가 배는 이렇게 불러오고 그때 이 물질이 두 박스에 550을 주고 사서 먹고 좋아갖고 아까 우리 회장님 사모님한테 그러니 이거 한번 드셔보시라고 갖다 주어서 드시고 그분이 사모님이 병원에서 퇴원을 하고 아까 전신 대접하신 회장님이 이걸 같이 와서 이 물질 도대체 어디에서 만들었노? 우리나라의 그 신호 이영우 박사님을 만나게 해달라. 그래서 그 만나서 이걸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내가 이렇게 몸이 좋아갖고 제가 이 네트워크 좋은 제품 만나면은 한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내가 전 세계로 한번 국내는 물론이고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 그 이영우 박사님이 안 줄라 하는 거예요. 왜? 해외 수출만 하려고 준비해 놨는 거, 이 아까 호기 달려있는 분이 몸이 좋아져 보니까 혼자 다 팔아버렸어. 그때는 좋지만은 550을 한 박스에 275만 원에 사먹는다는 것은 힘들잖아요. 그래서 회장님이 좋긴 좋다. 우리 아내도 먹고 좋아졌으니까 회장님, 박사님, 이걸 어떻게 하면은 가격을 좀 다운시킬 수가 있습니까? 이래 물었어요. 물으니까 숫자, 개수를 많이 하면 된다 이래갖고 그러면 당신이 그나마 그럼 6, 70억 있나? 이렇게 물었어요.
정말 어떤 때는 막 진짜 자식이 해서는 안 될 그런 생각까지도 하죠. 아, 내가 그냥 엄마를 먼저 진짜 어떻게 할까? 아니면 그냥 내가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도 너무 많이 했죠. 저는 치매 걸리면은 그렇게 할란가 안 할란가 몰라도 저는 약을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이와 보니까 뭐 100배, 200배?
예, 약 30배에서 100배까지.
이 정도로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니까 아주 신뢰가 가요.
예. 예.
이게 초창기에 내가 단체 평화, 한민족 평화운동 총재직을 가지기 때문에 사장 전부가 초청이 와가지고 단체에서 운영하도록 내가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뭐 값이 또 비싸.
예, 지금은 싸요.
그래서 내가 하다가 이건 관둔 일이 있는데 마침 우리 단체 고문님이 초청이 돼서 왔는데 대단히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많이 업그레이드 되고 효과 있고 또 회장님이 또 상당히 사람이 참 좋으시네.
예. 예. 네. 예. 저도 잘생겼지요.
잘생겼어.
예.
여러분 열심히 하십시다.
예. 총재님이 진두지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문화의 그때 당시에도 원료가 풍부해, 원료가.
맞습니다.
싸게 싸게 하나.
그때는 싸게도 안 사고 660만 원씩 먹었어요. 굉장히 비쌌고요. 그리고 수당을 너무 강하게 풀어줘. 이거는 우리나라 이제 한국특수판매공제조합 조합에 딱 보험이 들어있어요. 누구나 먹어도 적용돼서 보험을 다 받게끔 돼 있고, 뭐 합법적으로 회원 직접 판매하는 방식으로 돼 있고요.
야, 나한테 뭐 신열이라는 것 때문에 아주 상당히 기분이 좋아.
그건 놔두세요. 누가 여기 지금 총재님이 그거예요.